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예, 오늘 루카복음 18장 35절 이하에 나오는 예리코 소경 이야기는 마르코복음 10장 46절에 나오는 예리코 소경 이야기를 거의 그대로 가져오면서 약간의 수정을 가했지만 전체적으로는 마르코복음 10장 46절을 거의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복음 루카복음 18장 35절 이전에 나오는 것들, 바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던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수난예고를 하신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부분, 세 번째 수난예고까지 했는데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수난하시는 거에 대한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었다고 그들은 깨닫지 못하였다. 이게 바로 오늘 복음 바로 앞에 나오는 복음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세 차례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지금 올라가셔서 어떤 일이 생겨 그분의 삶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지만 제자들이 깨닫지 못했다는 것. 자기 어떻게 보면 오늘 소경 이야기는 단순히 예리코 소경 어떤 한 사람을 치유한 이야기, 물론 그게 이제 우리가 이게 겉으로 읽을 때는 그런데 이 전체적인 이야기 스토리를 보면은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하고 오래 머무르고 많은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자기들의 마음, 인간적인 생각 안에 갇혀서 예수님의 말씀이 그 뜻 그대로 들어오지 못하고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에서 이 예리고 소경의 눈 여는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죠. 예, 이것은 좀 이렇게 시사하는 바가 보다 깊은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단순한 어떤 기적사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야기를 통해서 초대교회가 무엇을 깨닫고 예수님에게서 무엇을 배워서 어떤 삶의 변화가 있었는지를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라는 거죠. 자, 먼저 이 마르코 복음 10장 46절의 예리고 이야기를 다 무엇이 같고 어떻게 틀린 이런 거는 오늘 복음에서는 큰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몇 가지만, 한두 가지만 중요한 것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소경이 예수님이 지나가니까 누구냐 그러니까 나자렛 사람 예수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익히 예수님에 대해 잘 들었나 보죠. 알고 있었던. 마르코 복음에서는 그냥 옷을 던져버리고 달려갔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나오는데, 굉장히 그의 절실함과 다급함이 보여지는데 루카복음은 그렇게 나오진 않습니다만 뭐라고 했죠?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이나. 사람들이 막 야 조용히 해 막 제지하니까 이 사람은 더 큰 소리로 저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것은 어떤 말이냐? 바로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을 다 겪고 난 초대교회 공동체가 예수님을 부를 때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구약시대부터 예언되어 있던 다윗의 자손들 중에 오시기로 한 메시아 그리스도가 누구다? 예수님이라는 초대교회 공동체의 신앙 고백이 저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거는 뭡니까? 초대교회 공동체가 엠마오 식탁에 모여서 예수님 하나님 경신예배, 초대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했던 문구가 바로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저게 우리 성당이 지금 전례에 자비송으로 들어와 있죠? 뒷자리에 앉아 계신. <laughs> 자, 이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라는 이 말씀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초대교회 공동체가 예수님한테 기도하던 그런 모습을 떠올립니다. 이 사람이 이 소경이 외친 말인데 저 대사 자체가 초대교회 공동체에 예수님께 기도드리는 모습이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자, 근데 그렇다면은 이 루카복음에서 나 얘기하는 기도, 루카복음에서 얘기하는 기도의 어떤 맥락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게 지금 루카복음인데, 자, 루카복음에만 나오는 이야기 중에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루카복음 18장 9절 이하에 나오는 바리사이와 세리의 기도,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이 성전에 바리사이가 들어와서 저는 뭐 율법도 잘 지키고 뭐 헌금도 많이 내고 뭐 하면서 했던 그 바리사이, 저는 하느님한테 옳게만 사는 신앙입니다 하는 기도와, 성전 안에 들어오지도 못하고 먼 발치에서 저 성전 입구에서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저에게 저는 그냥 주님의 자비만이 필요합니다. 뭐 이런 정말 그 세리의 그 가난한 기도 있죠. 다 아시죠? 이 얘기.
그런데 그 복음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기가 잘 바치고 잘 해서 기도했던 그 나열된 기도와 하느님의 자비를 빌었던 세리의 기도 중에 어떤 기도가 참된 기도라고 얘기합니까? 세리의 기도, 죄인의 기도라고 하는 그 기도가 참된 기도라고 얘기하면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신앙인은 어떤 사람이다? 하느님의 자비를 비는 사람이다. 이 얘기가 이 루카복음 18장 9절에 나오는 이 기도에 대한 정의. 신앙인이라는 사람들은 하느님의 자비에 기대어서 사는 사람들이지 내가 뭘 잘해서 하느님한테 축복을 받는 사람이 아니다. 구원도 축복도 내가 뭘 잘하기 때문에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물론 열심히 기도하죠. 그리고 열심히 노력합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자비에 늘 기대는 사람. 이것이 루카복음 18장 9절, 루카복음에만 나와 있는 이 루카복음 특수사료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기도에 대한 정의인데요. 다시 말해서 오늘 이 예리코 소경 이야기에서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얘기했을 때 이 소경의 이 기도 안에는 이 우리 신앙인들의 어떤 모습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자, 여기에서 그러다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믿음이 다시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자, 여기서 믿음이 그러면 무엇입니까? 여기서 이제 답이 이제 나오죠. 자, 여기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한 그 네 믿음이 어떤 믿음이죠? 하느님에 대한 어떤 믿음? 하느님의 자비죠. 하느님의 자비에 대한 믿음. 내 믿음, 하느님이 나를 구원하실 거라는 믿음. 내가 돌아가야 될 곳은 하느님밖에 없다는 믿음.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에 대한 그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래서 이 예리고 소경에 대한 이야기라기보다는 이런 사건들이 있었겠지만 이 사건에 대해서 이 에피소드 하나를 가져오면서 오늘 루카복음이 이 자리에 배치하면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뭡니까? 이 제자들에게 아무리 얘기를 해야 못 알아듣죠. 왜 못 알아듣습니까? 제자들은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교의 가르침과 삶에 푹 절어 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데는 굉장한 세월이 걸렸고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것을 이 성서에서는 암시하고 있죠. 세 번이나 얘기를 했는데도 못 알아들었다는 얘기는 숫자 세 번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유대교에서는 율법을 잘 지키고 뭔가 하느님한테 잘 바쳐서 했던 것들을 그런 것들, 특별히 율법에 의해서 법을 잘 지키는 사람, 이것이 구원이었다면 이제 예수님 신약의 시대로 오면서, 예수님에게서 오면서 율법을 잘 지켜서 하느님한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죠? 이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믿는다는 얘기는 내 삶도 그렇게 살겠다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이제는 내가 뭘 잘 지켜서 하느님한테 복을 받는 그런 자기중심의, 철저히 하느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중심이죠. 내가 혼자 잘 신앙생활도 내가 잘해서 우리 집 잘 되고 내가 잘 되는 거, 요런 아주 좁아터진 자기중심의 신앙적인 여기에서 어떤 신앙으로의 눈을 뜨라는 겁니까? 하느님 자비와 사랑 중심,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내 안에 흘러들어와 이제 더 이상 세상은 나를만을 위한 좁아터진 신앙이 아니라 이 세상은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사는, 내가 그렇게 사는, 내가 하느님의 자녀로 사는, 내 안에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이 흘러넘쳐 사는, 이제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기만을 위한 신앙이 아닌, 율법 중심이 아닌, 그런 중심이 아닌, 이제는 진정한 눈을 뜨는, 진정한 영적인 눈을 뜨는 신앙, 이제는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내가 살아서 이 세상 우리 공동체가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이 넘치는 그런 곳으로 바꾸는, 이게 굉장히 쉽지 않은 과정이라는 걸 오늘 복음은 보여주고 있지만, 주님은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한다. 이 세상이요, 다 자국 중심, 자기 중심, 이것이 자본주의의 힘이죠. 예. 자본주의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힘, 자기 자신, 시장의 원리가 뭡니까? 자기 필요 아닙니까? 내 필요와 나를 위해서 하다 보면 세상은 다 돌아간다. 그러나 그 세상은 지금 인류를 위험은 이제 전체 공멸의 길로 점점 중국이나 이런 새로운 강국들이 득세하기에는, 이제 힘자랑하기에는 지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경고를 무시한 채 이 권력자들은 아직도 자기와 자기 나라, 자기 나라까지도 아닙니다. 사실은 자기의 권력 욕심으로 전 세계를 다 지금 위험 속에 빠뜨리고, 전쟁의 위험, 공해로 인한 생명 위험, 이런 공멸의 위험으로 지금 가고 있는 이것 역시도 어떻게 보면은 자기 중심의 생각과 이런 것들이 다 모두를 위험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제 우리는 진정 오늘 이 예리고 소경 이야기를 보면서 주님을 향한, 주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랑과 자비를 믿고 그냥 그거에 만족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 그 사랑을 이제는 살아야 되는 한 사람의 자녀로서 이제는 성숙한 눈을 뜨고 하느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이제 사는 그런 뭔가 그 사랑을 갚아나가고 뭔가 사는, 그런 하느님의 자녀의 한 주간이 우리 모두에게 시작됐으면 좋겠습니다.
나 주를 찾을 때, 나 주를 부를 때, 내 안에 밀려오는 뜨거운 사랑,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음성, 사랑한다 영원히. 세상 그 무엇도 너를 빼앗지 못해. 나를 향한 그 사랑 인하여 나 노래하네. 예수 내 안에 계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내 모든 죄, 내 연약함 십자가에 못 박았네. 주를 향한 내 믿음이 승리케 하네. 영원한 생명 내 안에 있으니. 사랑한다 영원히. 세상 그 무엇도 너를 빼앗지 못해. 나를 향한 그 사랑 인하여 나 노래하네.
예수 내 안에 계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내 모든 죄, 내 연약함 십자가에 못 박았네. 주를 향한 내 믿음이 승리케 하네. 영원한 생명 내 안에 있으니 주님의 사랑은 끝없네. 영원한 사랑의 약속 나를 살리려 모든 물과 피 흘리신 그 사랑 나는 노래하네. 예수 내 안에 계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내 모든 죄, 내 연약함 십자가에 못 박았네. 주를 향한 내 믿음이 승리케 하네. 영원한 생명 내 안에 있으니 내 모든 죄, 내 연약함 십자가에 못 박았네. 주를 향한 내 믿음이 승리케 하네. 영원한 생명 내 안에 있으니.